아, 뉴스공장 경제가정교사 최배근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어젠가요? 그저께인가 대통령실에서 굉장히 재미있는 입장을 내놨더라고요.
예.
모든 경제 지표가 어, 윤석열 정부가 더 낫다. <laughs>
제가 대학 선생 생활을 삼십삼 년 이상을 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경제를 약간 굉장히 오랫동안 했는데 경제는 상식이에요. 국민들이 체감하는 게 그게 경제 실제의 모습입니다.
예. 음. 고용, 재정, 물가, 부동산 모든 것이 윤석열 정부 들어서 좋아졌다.
제가, 제가, <laughs> 제가 이제 고용률은 제가 뭐 그동안 많이 얘기하고 재정은 이제 오늘 또 추가로 좀 얘기할 것도 있는데 여기서 이제 굳이 간다, 이게 부동산 같은 경우에 지금 고금리 시대로 들어가, 들어가면서 예, 부동산 가격이 좀 꺾이고 좀 이제 그 되는 거 이거 가지고 이제 그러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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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동산 꺾였는데 우리가 들어오고 나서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지 않냐 지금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 예. 가계부채를 대신 저기 하고 있죠. <laughs> 만들어내고 있죠.
<laughs> 대신 가계부채 크게 늘어나고 있죠.
예?
예.
아이엠에프 섞고 온 전 세계가 지금 한국의 아이, 저기 가계부채를 걱정하고 있죠. 그다음에 물가를 얘기하는데요.
예.
물가. 아마 일반 국민들은 윤석열 정부 들어서고 나서 물가가 고공행진하고 있는 거 지금도 느낄 거예요.
맞습니다.
예.
왜 이렇게 물가를 얘기하지?
그러니까 문재인 정권 때 그렇게 물가 높았다는 느낌 별로 없다고요.
예.
근데 통계 숫자상 보게 되면요. 지금 이제 이분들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요. 윤석열 정권이 지금 이제 한 십오 개월 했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작년 오월 달부터 그러니까 쭉 이제 물가 상승률 월별로 이제 그러니까 증가율이라는 게 있거든요.
예.
그 증가하고 그 이전에 십오 개월을 비교한 것 같아요.
어.
근데 요 전후가 뭐냐면요. 그 전에는 물가가 이제 코로나 팬데믹에서 이제 벗어나면서 보복 소비가 살아나면서 물가가 막 급하게 반등을 할 때예요.
그렇죠.
그다음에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까지 터지고 이제 막판에는요.
예, 보복 소비 때문에. 예.
그러다가 이제 윤석열 정권 시작하면서 칠월 달에 이제 정점을 찍고 이제 쫙 꺾여 내려옵니다.
어, 어.
그러니까 당연히 그러니까 이게 내려올 때하고 올라갈 때하고 비교를 하니까.
예. 그 부, 어, 그 부분을 비교하니까,
예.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이 사람들 비교 방식으로 간다면 있잖아요.
예.
장담하는데 올 연말이나 내년 연초면요.
예.
이제 이게 역전돼 버립니다.
아하.
아, 역전돼 버려요. 그때 제가 수치를 제가 공개해 드릴게요.
아무리 그렇게, 예.
그다음에 이제 문재인 정권 오 년 그럼 평균을 가지고 물가를 얘기를 해야죠. 평균으로 하게 되면 지금 어, 그 문재인, 아, 윤석열 정권이 이 퍼센트 포인트 더 높아요.
이미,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장난들을 그만하시고, 자, 고용을 제가 지금 얘기할게요.
고용은요, 고용.
고용 제가 그동안 쭉 얘기한 게 뭐, 뭐였습니까?
여러 번 얘기하셨죠.
육십 세 이상이 그러니까 저 전체 취업자 증가의 백 퍼센트가 넘는다 그랬잖아요.
백 퍼센트 그렇게 이게, 이게 황당한 부분이에요.
예.
취업자 증가를 한 건 맞다.
예.
근데 과거에는 뭐랬냐면 그 중에 육십 세 이상의 비율이 이 정도 되는데 이렇게 말했다면 지금은 증가율 전체보다 더 높아요.
예. 예. 그렇죠.
올해 일월 달, 팔월 달 사이에 육십 세 이상이 삼십구만 천 명이란 말이에요.
예.
근데 이때 이제 그러니까 월평균 취업자 증가는 삼십삼만 구천 명이니까 한, 한, 저, 얼마입니까?
예.
한 오만 명, 오만 이천 명 정도 더 많이 육십 세 이상에서 만들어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취업자 증가분 전체 뭐 전체를 다 육십 세 이상이 커버하고 그리고 그리고 나서 줄어든 취업자들, 이렇게 청년층들은 줄어들어 가지고 결국 그 숫자 깎인 거죠.
<laughs> 예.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최근에 앞에 이제 그 기사가 이제 그러니까 있었었는데, 그, 이 어느 한 언론, 언론이 뭐냐면은 쭉 들여다 보니까는 기, 이 기자는 그래도 좀 이제 자세히 들여다 본 것 같아요.
예.
일자리 증가한 것 중에 보니까 초단시간 근로자. 이게 이제 뭐냐면 열다섯 시간 미만이요.
예.
주당.
열다섯 시간 미만. 예.
열다섯 시간 미만이 뭐냐면요. 육십오 세 이상 공공근로자들이 되게 하는 일자리들입니다.
아.
예? 그 다음에 이제 육십오 세 미만이 하는 공공근로 일자리는 이십오 시간 미만 이게, 이게 되, 되는 것이고요.
아.
이게 되는데 제가 이제 그 일자리를 봤어요.
예.
봤더니만 뭐냐면은, 어, 그 다음 아까 표를 좀 넘겨봐 주세요. 넘, 넘겨봐 주시게 되면은 역대 최다다.
어.
지금 열다섯 시간 미만 초단기 그러니까 이 일자리라는 것이 이거는 사 대 보험도 안 되고요. 주휴수당도 없고 연차나 퇴직금도 없어요. 그 대개 이분들은 뭐냐면은 지, 지자체에서 고용을 해가지고요.
어.
고용을 해가지고 뭐냐면 아, 이제 하루에 한 세 시간씩 이렇게 이제 일 시키고 열 달을 안 넘겨요.
음.
퇴직금 안 주기 위해서.
아.
그러니까 이제 주로 이제 여기에 이제 최근에 많이 증가한 게 이제 그 노년층이면서도 여성들이 많이 이제 진입합니다.
어.
그래서 지난 일 년 사이에 육십 세 이상 여성이 전체 육십 세 이상 일자리 증가 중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합니다. 예?
지금, 지금 말씀하신 열다섯 시간 미만 고 해당 취업자가 백팔십삼만이에요.
백팔십삼만 일천 명으로 이제 이게 역대 최다예요.
역대 최대가.
그러니까 정부가 여기다 대해 뭐라고 이제 얘기했냐면 있잖아요.
예.
팔월 달에는 광복절이 이제 공휴일이 있었는데 이게 화요일이었었거든요, 광복절이.
예.
그러니까 이게 징검다리 휴일을 이용을 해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놀아, 놀아서 그렇다 이거야.
어.
예? 그래가지고 제가 징검다리 광복절이 있는 날, 있는 해가 언제냐면요. 이천십칠 년이 그랬어요. 똑같았었어요. 그때도 화요일이었어요.
예.
근데 그 당시에는 뭐냐면은 그 당시에는 저기 저 그 훨씬 더 적었거든요. 예? 그 당시에는 그러니까 백칠만 명뿐이 안 됐었어.
어, 팔십만이 늘어났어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그러면, 그러면 노년층이 많아져서 그런 거 아니야 그렇게 할까 봐 비율로 제가 봤어요.
예. 비율로.
비율로 보니까는 이번엔 육 점 사 퍼센트예요. 전체 취업자 중에서요.
예.
이게. 근데 그 당시에는 사 점 영 퍼센트뿐이 안 됐었어.
어, 크게 늘었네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역대 최다가 맞지.
역대세가 많네.
예, 근데 이걸 가지고 우리가 좀 저기 저 구질구질하게 변명을 하고 <laughs> 앉아 있는데 통계 수치를 다 들여다보니까 그렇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십오 시간 이하짜리도 보게 되면 역대 최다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요.
이백오십이만. 아니, 이거 종합한 이 수치가 확인해주고 있잖아요. 육, 지금 취업자 전체 증가분이 백십오 퍼센트. 이거 숫자 가지고 지금 역대 최대 취업이라고 하고 있는데 그중에 육십 세 이상 취업자가 삼십구만이다.
그러니까요. 예.
전체 삼십삼만 중에. 그러면 마이너스 육만 명 정도가, 그러니까 육십 세 이상이 전체를 다 채우고 다른 연령대는 줄어들어가지고 그 삼십구만 명을 까먹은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렇죠.
그러면 지금 현재 취업 증가분 삼십삼만 명은 전부 다 육십 세 이상으로 봐도 되는 거 아니에요. 수, 수치가.
그렇죠. 그래서 육십 세 이상에서 그러니까는 주로 공공근로 많이 하는 일자리하고 그 이십오 시간 이하 이런 것들하고 열다섯 시간 이하를 비교하게 되면요.
예.
이게 다, 대부분 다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시장 분위기.
예. 예, 지금 있잖아요. 지금 이런 거 가지고 대통령실이 가, 지금 상황이 아닙니다. 지금 한가한 상황이 아니에요. 우리나라 산업 생태계가 지금 붕괴되고 있습니다. 붕괴되고 있는데 이게 위에 게 뭐냐면 케이비에스 뉴스에 보도가 됐던 거예요.
예.
지난 십구 일, 지난주에 그러니까요.
제조업은 위기였었는데 계속 이제 아이티도 위협이다.
예. 아이티도 이제 그러니까 위기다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이티 업계에 이제 칼바람이 분다.
어,
이제 이런, 이건 아이티 업계 종사자들이 잘 알 거예요.
예.
알 건데 이 지금 상황이요. 이천십육 년 박근혜 정부 말기 때, 사 분기 때, 그때 상황하고 굉장히 외형적으로는 비슷합니다.
예. 음, 어,
내부적으로는 더 심각하고요. 그 당시 이천십육 년에 이게 지금 보시게 되게 되면은 시월 이십일 케이비에스 저녁 뉴스에 나온 기사입니다.
예.
활기 잃은 산업 현장에서 짙어진 불안근을 하면서 이렇게 나오잖아요.
예.
이 당시에 우리나라가 그러니까 수출이 붕괴되고 산업계가 그러니까 전부 다들 그러니까 막 신음하고 막 이럴 때였었어요. 예? 이럴 때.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당시에 에, 이 그 최순실 사태가 안 터져도 에, 보수 정당이 정권 연장하기 힘들 거다. 제가 이런 얘기 많이 하고 그랬었거든요.
음,
근데 이제 그 당시 상황하고 외형적으로는 비슷한데 요걸 나타내주는 하나의 에, 그 통계 지표가요. 다음 통, 통계 지표 봐주세요. 이게 이제 그 당시에 가계소득하고 이번에 이 분기 가계소득하고 보게 되면요.
예. 예.
지금 제가 이제 십 분위로 하게 되면 너무 이게 칸이 많이 차지할까 봐 오 분위로 줄여놓은 건데 당시에는 상위 십 퍼센트 소득이 증가했었어요. 그래도요.
음, 적어도, 어,
근데 이번에는 다, 다 감소했어. 그리고 감소폭도 크죠. 실질 소득의 감소가.
엄청 크네.
예, 크죠?
오 분위 가구는 사십육만 원이 줄었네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러니까는 그 당시하고 굉장히 외형적으로 비슷한 하나의 통계 수치들인 거예요, 지금요.
어,
가계가 당연히 타격보죠.
음,
산업계가 이렇게 후유증을 앓고 앉아 있으니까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러니까는, 예, 이제 구체적으로 볼게요.
제조,
제조업을 보게 되면은 이 수치가 뭐냐면 이천이십 년을 백으로 놓은 겁니다.
예.
이천이십 년 어떤 해예요?
코로나, 예.
팬, 코로나 팬데믹이 갈 때잖아요. 최악의 상황이었잖아요. 그때에 비해서 제조업 생산지수가 백이 점 육으로 그러니까 한 구 퍼센트가 줄어들었어.
어, 장, 작년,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하기 직전까지의 상황과 비교를 하면, 예,
예? 지금요. 예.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백, 그, 이 백을 향해서 가고, 그, 그 밑에 이제 제조업 출하지수를 봐보세요. 출하지수는 물건을 내놓는 거잖아요.
예,
내놓는 지수는 백 밑으로까지 떨어졌어.
백 미터로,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보다 더 떨어진 거죠.
예, 후퇴하고 있는 겁니다.
예? 더 떨어진 거죠. 예.
예.
제조업 재고지수는 높을수록 이제 이건 나쁜 거죠.
어, 재고가 많이 쌓인다는 얘기죠.
예. 이것도 이제 그러니까 급증하고 있잖아요.
백십구로 집중하고 있고,
예? 가동률 지수 그러니까 당연히 뭐냐면 가동을 안 하죠. 물건 만들어도 안 팔리니까.
가동률은 마이너스.
그렇죠? 이게 제조업, 제조업의 심각성은 그동안도 몇 차례 얘기했는데, 자, 그 다음에 넘겨봐 보세요.
수출.
예, 그 다음에 넘겨봐 보세요.
제조업이 안 되면 수출.
이게 보게 되면 많은 국민들은 반도체 때문이 아니냐 그러는데, 반도체를 제외한 그러니까 우리나라 주력 십사 대 품목을 보게 되면요.
예. 예.
그러니까 위에 상위부터 딱 순서를 매길 때 가장 수출이 많이 되는 산업을 보게 되면 열네 개, 그러니까 반도체가 일인데 열네 개를 쭉 보게 되면은 지금 봐보세요. 저기 이천이십 년, 어, 이십삼 년 올해가, 올해 이게 팔월 달까지 집계한 겁니다.
예.
예, 구월 달은 아직 안 끝났으니까는. 이게 이백구십일억 달러 정도 되잖아요.
예.
이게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 수준보다 조금 더 나은 것뿐이에요. 그때로 떨어져, 후퇴한 거지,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바, 반도체만이 아니라 전 산업적으로 이렇다는 얘기입니다.
오 년 후퇴한 건데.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넘겨봐 보세요. 이제, 이제 정보통신 기술을 봐볼게요. 정보통신 기술이 굉장히 심각합니다. 십사 개월째 지금 그러니까 수출 증가율이 감소를 하고 있어요.
어,
이 정보통신 기술 산업이요, 우리나라의 효자 산업입니다. 김대중 정부 이후에 제조업의 대안으로 이게 육성했었던 부분이잖아요.
어,
이게 그러니까는 십사 개월째 지금 이제 수출이 감소를 하고 있는데, 이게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무역흑자의 효자 산업이에요, 이게요.
어떻게 기관들이 기가 막히게 윤석열 대통령 취임, 취임 기간하고 맞물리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예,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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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막대 그래프를 보게 되면 딱 똑같이 나오죠.
자, 다음은요.
그래서 저기 최근에 보게 되면 좀 막대 그래프가 좀 이렇게 감소폭이 줄어들죠.
예.
이게 왜 줄어드냐면은 그 다음 그림 보여줘 보세요. 이게 뭐냐면 이십삼 년을 이십일 년하고 비교한 거야.
아,
예? 이십, 이게 뭐냐면 이십일 년도 대비해서는 여전히 이렇게 줄어들고 있는 거야. 많이.
어,
그러니까 뭐냐면 작년에 워낙 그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그게 이제 그러니까는 줄어드는 폭은 좀 줄어드는 거야.
예.
비율로는요.
이미 많이 줄어들어 있는데 거기서 또 줄어들어서 그 폭이 좀 줄어 보인다.
그렇죠. 그렇죠. 줄어드는 거예요. 근데 이십일 년하고 보게 되면 굉장히 많이 줄어들고 있잖아요. 여전히 그러니까요. 이십일 년 수준보다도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이게 이제 그러니까는 그 다음 그림 좀 보여줘 보세요. 정보통신 산업 분야가 이게 무역흑자의 효자 산업이에요.
예.
그런데 우리가 이게 지난 십 년 동안에 연평균 무역흑자를 오백칠십오억 달러를 만들어내는 산업입니다. 그런데 올해 팔월 달까지 이게 지금 보게 되면요.
음,
이백사십구억 달러로 반토막도 안 되게 떨어졌어요.
그러네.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무역수지가 계속 적자가 되는 거죠. 예? 이런 상황인 겁니다.
그러니까 교수님이 이제 지금 화가 나가지고 평상시에 안 들고 오던 그래프도 다 들고 오셨는데 <laughs> 좋다고 하니까.
<laughs> 아니, 이게 지금 예를 들자면요. 산업 생태계가 다 붕괴돼 가고 있는 게 이거 지금 심각한 상황인 거예요. 예? 제발 좀 대통령실에서 정신 차렸으면 좋겠는데, 그 다음에 한번 봐보세요. 그 다음에 아니, 벤처 투자 금액이 안 올렸습니까?
자,
벤처 투자 금액 좀 그림 준비 안 됐어요?
벤처 투자 보내주신 자료는 없는, 없었나 보네요.
예, 없었는데 제가 추가로 작가한테 아침에 드렸는데.
자, 그 얘기는 그럼 나중에 하시기로 하고, 그 다음 부분부터 보자죠.
예, 하고요. 이게 뭐냐면 이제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는 구월 달에 이제 이십 일치 수출액이 나왔잖아요.
예.
구월 달에 이십 일치 수출액이 나왔는데 언론들에서 뭐냐면은 어, 이게 뭐냐면 구 점 팔 퍼센트 증가했다고 이런 식으로 다 보도를 했어요.
예.
예? 보도를 했는데 이것도 한번 봐보세요.
예.
수출액이 이십이 년도보다는 좀 증가했지요.
예.
그건 사실이에요. 근데 이십일 년도를 봐보세요. 삼백육십일억 달러 했었어요.
예.
근데 이십삼 년도에 삼백육십억 달러도 채 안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십일 년도 수준도 안 되는 거예요, 지금요.
예.
작년에 워낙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는,
작년에 윤석열 정부 취임하고 나서 반도체가 확 떨어졌잖아요.
예, 떨어지다 보니까는 이게 이제 그러니까는 그 기저효과로 된 거죠.
예. 기저효과로.
근데 이십일 년 수준도 회복이 안 된 거야, 아직이요.
예.
이걸 가지고 수출이 그러니까 증가하고 있다고 이런 얘기를 하고 앉았으니까는.
예.
그렇죠? 그래서 반도체도 여전히 계속 줄어들고 있고, 수출이 줄어들고 있고요.
어.
그렇죠? 중국 수출도 계속 줄어들고 있고,
중국 수출은 계속 일관되게 떨어지네요.
줄어들고 있죠. 중국 수출이 먼저 줄어들기 시작했거든, 반도체보다.
예. 어.
예? 반도체는 작년 팔월 달부터 줄어들는데 중국은 오월, 유월 달부터 줄어들기 시작하거든요. 그렇죠? 자, 그래가지고 이제 그한 거고, 아, 그 저기 저 벤처가 좀 그래 됐습니다.
저,
근데 벤처도 벤처 산업의 이 투자도 있잖아요. 이거 엄청나게 지금 줄어들고 있습니다.
예. 아, 벤처 투자도.
예.
그러니까 제조업뿐만 아니라 아이티, 아이씨티뿐만 아니라 그 벤처 부문도 벤처가요?
예. 작년 상반기에 대비해서 사십이 퍼센트 줄어들었어요. 예.
어떤 부분이 그 벤처 투자 금액대?
아, 벤처 이제 투자 금액들 있잖아요.
어, 아, 이 그림이에요.
예, 이게 이제 저 그림이네요. 벤처 투자 금액인데 작년 상반기에 비해 가지고, 예.
아, 벤처 투자가 줄어버렸다.
그러니까 이게 미, 벤처라는 것은 미래와 관련되는 것들이잖아요. 어떻게 보면요.
음,
예? 그러니까 기존 산업뿐만 아니라 지금 새로운 그러니까 이 미래를 그러니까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벤처 투자 금액도 지금 그러니까 이렇게 줄어들고 있다 이거예요. 그럼 이런 나라에, 이런 나라에 무슨 희망이 있겠어요? 이런 나라의 경제에 그러니까요. 지금요, 상황이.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이제 이 그 재정과 관련해 가지고, 예?
시간이 다 됐는데요?
아, 이거 해야 되는데. 예? 빨리빨리 해봅시다.
그 막 마지막 거 짧게 해보죠, 그러면.
예. 자, 재정과 관련해서 한국은행이 일 년에 한 번씩 공공부문의 이제 재정 통계를 발표합니다.
예. 예.
발표하는데 이게 이제 보게 되면 공공부문이라는 게 이제 중앙정부, 지방정부 이런 정부 사이즈하고 공기업까지 포함을 해서 계산을 하는 거예요.
예. 예.
예? 이 열, 원래 이제 이게 이 극우 유튜버들이 공기업 포함하면 문재인 정권 더 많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오늘 이제 그러니까 한국은행에서 그 자료가 나왔기 때문에 그러는데, 자, 이 먼저 이제 한, 이 한국은
예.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시작할 수 없으니까 결론을 먼저 말씀해 주시죠.
한국은행 통계에 의하게 되면요, 중앙정부 통계를 우리나라가 아이엠에프가 요청을 해가지고 천구백칠십 년부터 통계를 냅니다.
예. 예.
근데 그때 이후에 역대 최대 규모의 적자야.
아, 그래요?
예.
공공부문에서?
예. 아니, 중앙정부 수지가 저기 보게 되면 이천이십 년이 칠십칠 점 칠조 원이죠. 근데 올해, 지난해는 팔십 점 육조 원.
예. 어.
그리고 이제 공공부문 전체는 오십팔억, 오십팔조인데 지난해는 구십육조 원.
그러니까 지금 이천이십 년하고 비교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천이십 년이 코로나로 저 공공지출이 가장 많았기 때문에 예, 그 지출과 비교를 한번 해보자.
가장 나쁠 때였었으니까. 예, 가장 알아서 됐기 때문에. 예.
그때보다 거, 거의 두 배 가까이네.
그러니까 중앙정부 수준은 천구백칠십 년부터 통계를 내기 시작했는데 그때 역대 최다고, 그다음에 비금융 공기업도 마찬가지예요.
예. 예. 어.
이천이십 년에 칠조 원 적자였는데 육십사조 원 적자 작년에.
근데 왜 그 대통령, 대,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재정 통계를 내가 그동안 재정 수지도 얘기했고 국가 채무도 얘기하고 그러는데 제 수치에 제발 좀 반박을 하면서 좀 그걸 얘기를 했으면 좋겠어.
대통령실에서는 재정이 좋아졌다고 얘기하고 있거든.
그러니까 말이에요. 도대체 무슨 수치를 가지고 얘기하는지 모르겠어.
근데 지금 교수님 칠십 년 이후로 가장 최악의 정, 수치라는 거잖아요, 이게.
아무리 뒤져봐도. 예. 그렇죠. 그러니까 물가는 내가 아까 대충 해서 이렇게 끼워 맞춰서 이해를 했는데 <laughs> 예? 도대체가. <laughs>
자, 다시 대통령실에다가 지금 공식적으로 그 <laughs>
네. 대통령실에서 좀 코멘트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제시한 수치에 대해서. 그럼 제가 또 저기 저, 어, 제가 실수한 게 있으면 제가 사과를 드릴 거고, 제가 만약에 재반박할 게 있으면 재반박할 테니까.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배근 교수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